바위처럼 단단하게. 압도당했다고 느끼거나 생각이 산만해진 경우 시각화를 연습해서 자신의 중심을 세울 수 있다. 심호흡을 몇 번 하라. 몸에서 힘을 빼라. 생각이 끼어들면 계속 깊게 숨을 쉬어 하늘의 구름처럼 생각이 떠다니게 놔두어라. 그 생각에 집착하지 마라. 호흡의 리듬이 몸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하라. 바위처럼 단단해지고 싶은가? 그렇다면 바위를 시각화해보자. 온갖 모양과 크기의 고귀한 돌과 바위로 가득 찬 거대하고도 장엄한 붉은 바위 협곡을 걷는 당신의 모습을 상상해보라. 어떤 것들은 수천 년 된 강하고 현명한 것이다. 완벽한 기온의 아름다운 날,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돌아다니기에 딱 알맞은 그런 날이다. 당신은 어떤 암석의 형상에 끌리는가? 손바닥이나 몸 전체를 그 바위에 대라. 그들의 힘을 느끼고 그것에 드러누워라. 바위에 앉아도 안정감과 따뜻한 실체를 느낄 수 있다. 당신은 바위처럼 단단하고 굳건해질 수 있다.